안녕하세요. 포토샵 명방송입니다. Luminosity Mask 스크립트가 업그레이드 됐는데요. Snapshot 스크립트요. 요거죠. 예, Luminosity Mask Snapshot 한번 작동을 해보죠. 얘가 스냅샷이 바로 들어가면서 history brush가 선택이 안 되는 그런 오류를 수정을 했습니다. 압축을 푸셔서 다운로드 받은 거 링크를 걸어 놨으니까요. 압축을 푸시면 Luminosity Mask Snapshot이라고 있을 겁니다. 복사를 해서 아시는 분은 아시죠? 예, C 드라이브에 가셔서 Top Creative Tools, Easy Stack, Edit, 여기다가 기존에 있는 거에 덮어 씌우시면 되겠습니다. Ctrl V, 대상 폴더 파일 덮어쓰기. 그러면 이제 오류가 해결이 됐고요. 작업을 간단히 해보면은 shadow 부분을 선택을 해서 어둡게 처리를 하면 이렇게 어두워지겠죠. 내가 어두운 부분을 부분 부분 어둡게 하기 위해서 이제 이걸 사용하는데, Luminosity Mask Snapshot을 클릭을 하면 history에서 snapshot이 만들어지면서 자동으로 바로 작업을 할 수가 있게 되겠네요. 브러쉬 사이즈를 키워서 여기서 주의할 거는 스크린으로 100, 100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강하게 들어가겠죠. 이렇게 opacity를 좀 줄여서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100, 100으로 기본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럼 해당되어 있는 이 스크립트가 바로 다시 적용이 되겠죠. Double masking. 그래서 이렇게 되겠습니다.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해당 부분에 내가 어둡게 처리를 하겠다라는 거죠. 바로 작동이 되게끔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잘 사용하면 좋겠네요. 굉장히 편할 겁니다. 혹여나 여러분들이 tool preset이 그 전에 업로드 해 놓은 거 있었죠? 예, 그것을 업로드 해 놓은 거 tool preset을 설정을 안 하시면은 작동이 안 됩니다. 이렇게 Luminosity Mask가 선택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추가가 되어 있을 거예요. Tool preset을 잘 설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상으로 Luminosity Mask Snapshot 스크립트 업그레이드 된 내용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